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해 아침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 많이 드셨나요? 다시 시작하는 어, 한 해, 계묘년의 한 해를 어, 우리 모든 시청자님, 시청자님과 구독자님들께 인사드립니다. 한 해 우리 또 열심히 시작합시다. 항상 어, 초심으로 가는 그런 마음으로 또다시 열심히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새 출발을 위해서 아자아자 화이팅! 계묘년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를 다 철거하고 지금 한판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어, 굉장히 어, 햇빛은 좋은데 저렇게 공기가 안 좋습니다. 뿌였습니다. 미세먼지가 뿌예요. 다 중국에, 중국에서 뭐 작업을 하는지 요즘에 계속 뿌엽니다. 우리는 열심히 또 하루하루 또 시작하면서 음, 지난 해에 나빴던 기억들, 크고 작은 일들 다 툴툴 털어버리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전진합시다. 깨끗한 마음으로 새, 새해 아침에 어, 싹 털어버리고 어, 떡국들 드셨죠? 그리고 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시작합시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오늘 아침에 영양제를 뿌려줬어요. 영양제 좀 뿌려줬거든요. 시들시들해 보이면 안 되니까 또 얘네들도 또 겨울을 날라면 영양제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영양제를 뿌려줬답니다. 예쁘죠? 이렇게 어, 개발 선생님장도 어, 싱싱해졌어요. 이제 음? 어, 뿌리가 활짝이 되고 있나 봐요. 다 안녕하세요 하고 늘어졌었는데 요즘엔 조금 탱글탱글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어, 줍수차라도 아주 예쁘게, 이 아이도 굉장히 말랑꼬랑도 예쁘고 얼굴도 조금해지고 어, 다져지고 있답니다. 어, 랜디 제라늄도 어, 요즘에 약간 어, 떡잎이 보이고 있어요. 봄에 되면 이제 활짝 피어가지고 꽃도 예쁘게 필 거라고 생각하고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예쁘죠? 얘는 얼굴을 활짝, 유적국인데 얼굴을 활짝 지금 피고 있어요. 한동안, 응? 오므리고 있더니 요즘에 활짝하고 지금 얼굴을 피고 있네요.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도 지금 잠자는 계절인데 그대로 건들지 않고 놔두고 있어요. 악무가, 예, 얘는 겨울에 잠자더라고요. 그리고 봄에 막 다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건들지 않고 그냥 그대로 해서 영양제를 뿌리고 있거든요. 어, 그대로 놔두고. 아가들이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쪼글쪼글은 해도 이렇게 옥상에 있는 아이들 너무너무 안 좋은 아이들을 데려다가 어, 미지근한 물에다가 물을 흠뻑 주고 영양제를 뿌려놨더니 치, 치설성이 겨, 겨울잠 자잖아요. 지금 팔딱 살아가지고 지금 거실에다가 놔뒀거든요. 너무너무 튼튼해졌어요. 고개 숙인 아이가 고개를 번쩍 들고 있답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아가들 이렇게 영양제를 흠뻑 뿌려놨으니 이제 좀 있으면 또 탱글탱글해지겠죠? 얘도 이제 겨울잠 자는 애인데 어, 요즘에 제가 영양제를 좀 뿌려주고 있거든요. 얘 잘 자라고 있어요. 흑토이도 예쁘게 우리 그냥 이렇게 한 번씩 비춰드리고요. 음. 저 아이도 데리고 들어왔어요. 쪼글쪼글 해가지고 이, 이 아이 이 아이도 지금 쪼글쪼글 해가지고 지금 약 영양제 뿌려놨거든요. 얘도 쪼글쪼글해서 데리고 내려왔어요. 좀 전에 물을 줬어요. 영양제를 흠뻑 줬더니 야, 얘를 까먹고 안 줬다. 미안. <laughs> 다 주고 또 이렇게 아쉬워서 그냥 이렇게 요거, 요거는 철거 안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종이, 예, 조각조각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 이뻐서 그냥 여기다 걸어 놨어요. 여러분, 저 앞에 개천의 물이 아주 출렁출렁출렁 빛이 납니다. 새해 아침에 얼음이 다 녹았어요. 그래서 저렇게 오늘 아침에 새들이 엄청 많이 모여서 까치 뭐 여러 가지 비둘기 뭐 황새 같은 애들이 많이 어, 날아다니더라고요.
아이고, 이제 봄을 기다리는 음, 마음이 또 생겨, 생기네요. 이제 일월 일일이니까 이월 달만 돼도 벌써 땅이 다 열어지잖아요. 어? 그때 땅 막 파고 걸음하고 그럴 때가 돌아올 것 같아요. 곧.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고요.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